자, 오늘은 옥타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옥타브라는 거는요, 어떤 음에서 8도까지의 이 거리를 얘기합니다. 8도. 자, 만약에 도에서 8도라면은 음 하나가 1도니까 1, 2, 3, 4, 5, 6, 7, 8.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옥타브가 되는 거겠죠. 만약에 레 옥타브라면은 여기서부터 레까지, 미 옥타브라면은 미에서부터 미까지. 자, 옥타브 표시는요, 이렇게 8VA로 표시를 하고요. 악보에서 보면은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느 지점부터 어디까지를 옥타브로 연주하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 악보상에서는 지금 가온 도, 가온 미, 가온 솔로 나와 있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이 옥타브에 해당하는 부분은 원래의 자리보다 한 옥타브 위에서 연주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음표 위에 옥타브가 나왔을 때는 옥타브 위에서 연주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음표 아래쪽에 또 옥타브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옥타브 아래에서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자리를 알아볼게요. 자, 원래 자리, 이게 만약에 옥타브가 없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연주를 해야 되겠죠. 가운데 자리에서. 하지만 옥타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 더 올라가서 높은 자리에서 연주를 해야 됩니다. 자, 미, 솔, 파, 미, 레, 도. 자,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낮은 음자리에서의 옥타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낮은 음자리 옥타브가 나왔어요. 옥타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이 음표보다, 이 음보다 한 번 더 올라가서 연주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결국 가운데 자리에서 연주를 하게 되는 거게 되겠죠? 솔, 파, 미, 파, 미, 레, 도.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음표 아래에 있는 옥타브는 어떻게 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음표 아래쪽에 옥타브 기호가 나왔을 때는 악보상에 나온 높은 도에서 치는 게 아니고 높은 자리에서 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간 자리, 즉 가운데 자리에서 연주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가운도가 되는 거예요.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자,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면 되고요. 낮은 음자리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낮은 음자리표에도 이 음표 아래쪽으로 옥타브 기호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낮은 자리에서 연주를 하는 게 아니고, 자, 악보상에는 낮은 솔, 낮은 라지만, 자, 여기서부터 한 번 더 내려간 자리에서 연주를 해야 됩니다. 악보상에 보이는 것처럼 낮은 자리에서 연주를 하는 게 아니고 낮은 자리보다 한 번 더 내려간 더 낮은 자리에서 연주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옥타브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자, 음표보다 위에 있는 옥타브 치는 방법, 음표보다 아래에 있는 옥타브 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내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자, 안녕!